2번 매트 링코드.
발목 하나 잡아줘. 나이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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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mbar로 바꿔. armbar로. armbar로 바꿔. armbar로 바꿔. 나이스. 상체 좀만 낮추고 점수 땄다. 점수 땄어. 멱살 먼저 뜯어야지.
자, 주짓수장 장태우,
멱살 먼저. 그렇지. 아니, 등 보이면 안 돼. 등 보이면.
광주 용두 홍형준 2번 매트로 빨리 와주세요.
롭스텝으로. 주용아, 멱살 먼저 뜯어. 그렇지. 야, 엑스프레스 온다. 엑스프레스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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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자마자. 뜯자마자.
남자 초등부 왕초보 1, 2학년 마이너스 30kg 시상하겠습니다. 주짓수루 최시온 선수, 주짓수루 최지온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이기고 있어. 그래서 모두 두 발 쓸기. 모두 오른손 밑으로 모두 걸기.
자, 사진이나 세컨은 나가서,
오른손 먼저. 그렇지.
자, 대기석으로 오지 마시고 나가서 찍으세요.
점수 들어갔다. 멱살 먼저 뜯어주고. 자, 어이, 그렇지. 머리 박아. 아니, 반대로, 반대로 뒤집고. 오른 무릎 등 뒤로. 오른 무릎 등 뒤로. 아니, 트라이앵글 조심. 트라이앵글 조심. 아니, 그립 털어서 빠지겠다. 안 걸린다. 살살, 살살, 살살. 아, 이기고 있다. 살살 털어보자.
GIA 주짓수 이승우 선수 1번 매트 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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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이앵글 조심. 트라이앵글 조심. 살살. 어이, 어이. 아, 왼손 잡고.
GIA 주짓수 이승우 선수 1번 매트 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이. 한 번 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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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반대로. 아, 예, 예, 예. armbar 조심. armbar 조심. 등 뒤에 무릎 붙여야 된단 말이야. armbar 올라오잖아. 그렇지? 에, armbar 조심. armbar, armbar 조심. 머리 숙이고. 무릎 가까이, 무릎 가까이, 무릎 가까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머리 붙여. 머리 들어가야 돼. 머리 안 움직이고 뭐해. 왼손 꺼내. 왼손 꺼내. 오른쪽으로 돌린다. 왼손 꺼내. 왼손 꺼내. 주환이 왼쪽.
중등부 왕초보 마이너스 53.5kg 시상 시작하겠습니다.
손 가운데로.
넣어주고, 그렇지.
나재훈 선수, 핑콩짐 김태율 선수, 아우라주짓수 강준원 선수, 아우라주짓수 이윤재 선수, 주짓수룸 김강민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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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체 들어줘. 상체 들어줘. 야, 오른무릎 숙여, 오른무릎 숙여. 그쪽으로 날린다. 오른무릎 숙여. 오른무릎 숙여. 그쪽으로 던지려고 하잖아. 자, 안바 조심하고 머리 숙여줘. 머리 숙이고 왼무릎 등 뒤로, 왼무릎 등 뒤로 박아. 왼무릎 등 뒤로. 15초. 왼 어깨 넣어. 왼 어깨 집어넣어. 왼 어깨 집어넣어. 왼무릎 등 뒤, 왼무릎 가깝게. 그래서 어이, 뽑아. 그래서 언더로 팔 수 있다. 언더로 팔 수 있겠다. 오른손. 중심 떨어질 때, 중심 떨어질 때 네 왼쪽으로 던져. 상대가 어이, 어이. 떨어질 때 hip bump 쳐. Hip bump, hip bump, 아, hip bump, 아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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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손 잡지 마, 잡지 마. 손 놔. 오른손 일어서. 오른손으로 골반 밀고 잡지 마. 밀어야지. 잡지 마, 밀어. 야, 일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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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눌러주고 팔꿈치 누르고 아까 말한 거 있잖아. 그 손 넘어가면 안 돼. 팔꿈치 눌러줘, 눌러줘, 눌러줘. 왼무릎 들고, 그렇지.
아이언 스쿼드 강주명, 아이언 스쿼드 강주명 1번 매트로 오세요.
아니, 아니, 아니. 자, 일어서 한 번 더. 스탠딩으로 가, 스탠딩으로. 아니, 아니, 아니. 저, 뽑아, 뒤로. 자, 훅 넣어.
아이언 스쿼드 강태윤, 아이언 스쿼드 강태윤 1번 매트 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시간 없다. 시간 없어. 일어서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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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주영아, 일어서서 가자, 일어서서. 트라이앵글. 아니, 아니. 자, 오른다리 꺼내고, 오른다리 꺼내고, 트라이앵글.
링코드 대피석 뒤에 정리 바랍니다.
오른손 골반 밀어줘. 오른손 골반 밀어주고. 자, 나온다.
링코드 대피석 뒤에 정리 바랍니다.
돌려. 정면 봐야 돼. 정면, 정면, 정면 봐야 돼. 정면 봐야 돼. 트라이앵글로 바꿔서 트라이앵글 지금. 자, 무릎 들어 올리고, 무릎 들어 올려, 무릎 들어 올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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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